저항하면 사살한다. 확성기에서 흘러나오는 목소리가 다리 위를 울렸어요. 사방에서 총구가 우리를 겨누고 있었습니다. 앞에 세 대, 뒤에 두 대. 검은 SUV들이 우리를 완전히 포위했죠. 저는 선희와 눈을 마주쳤어요. 그녀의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리철민은 민지를 품에 꼭 안고 있었고요. 어떻게 해? 제가 물었어요. 선희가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작은 USB 메모리였어요. 이게 뭐야? 북한 핵 프로그램 전체 기밀이야. 핵시설 위치, 연구원 명단, 자금 흐름. 전부 들어있어. 저는 놀라서 그녀를 바라봤어요. 어떻게 그런 걸? CIA에서 일하면서 모은 거야. 보험용으로. 선희가 창문을 열었어요. 찬바람이 차 안으로 밀려들었습니다. 이 USB를 강에 던지면 김영철이 원하는 건 사라져. 그럼 우리도 가치가 없어지는 거 아니야? 리철민이 물었어요. 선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우리 머릿속에 있는 정보는 사라지지 않아. 하지만 물리적 증거가 없으면 저들 입장에서도 우리를 죽일 이유가 줄어들지. 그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30초 준다. 차에서 내려. 확성기 목소리가 다시 울렸어요. 저는 결심했습니다. 선희, 내가 나갈게. 시간 벌어줄 테니까 민지랑 탈출해. 안 돼. 같이 가거나 같이 죽거나야. 선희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녀의 눈빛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건데? 저 다리 아래. 선희가 턱으로 다리 난간을 가리켰어요. 뭐? 뛰어내리는 거야? 미쳤어? 여기가 몇 미터인데? 15미터 정도. 물이 깊으면 살 수 있어. 저는 다리 아래를 내려다봤어요. 어둠 속에서 강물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얼어붙지 않은 게 다행이었죠. 하지만 이 높이에서 뛰어내린다고? 민지는? 민지가 어떻게? 내가 안고 뛸게. 리철민이 말했어요. 그의 표정이 진지했습니다. 형, 나 수영 국가대표 출신이야. 잊었어? 잊었어요. 동생이 고등학교 때 수영 선수였다는 걸. 25년 동안 가짜 삶을 살았으니까요. 15초. 시간이 없었어요. 좋아. 뛰자. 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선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내가 먼저 총을 쏠게. 그 틈에 난간으로 뛰어. 선희가 권총을 들었어요. 창문 밖으로 조준했습니다. 셋, 둘, 하나. 탕, 탕, 탕. 선희의 총성과 함께 앞쪽 SUV의 타이어가 터졌어요. 차가 옆으로 기울어지면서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지금이야. 우리는 차에서 뛰어내렸어요. 총알이 빗발쳤습니다.
귀가 먹먹했어요. 하지만 멈출 수 없었죠. 난간까지 10m. 리철민이 민지를 안고 달렸어요. 선희가 뒤에서 엄호 사격을 했습니다. 저는 그냥 달렸어요. 총알이 옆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5m. 뛰어! 선희의 외침과 함께 리철민이 먼저 난간을 넘었어요. 민지의 비명이 들렸습니다. 저도 난간을 잡았어요. 뒤를 돌아보니 선희가 마지막 총알을 쏘고 있었습니다. 선희, 먼저 가! 선희가 소리쳤어요. 저는 망설였습니다. 그녀를 두고 갈 수 없었어요. 같이 가자고 했잖아. 저는 다시 달렸어요. 선희에게로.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바보야, 왜 돌아와? 당신 없이 안 가. 우리는 함께 난간으로 달렸어요. 총알이 등 뒤에서 쏟아졌습니다. 난간에 도착한 순간 선희가 제 손을 꽉 잡았어요. 숨 크게 쉬어. 그리고 우리는 뛰어내렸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떨어지는 순간은 영원처럼 느껴졌어요. 바람이 귀를 때렸습니다. 선희의 손이 제 손을 꽉 잡고 있었어요. 쾅! 물이 온몸을 때렸어요. 차가웠습니다. 너무 차가워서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죠. 눈을 뜰 수가 없었어요. 어느 쪽이 위인지도 몰랐습니다. 발을 움직였어요. 손도 움직였습니다. 선희의 손을 놓치지 않으려고 필사적으로 잡았어요. 위로, 위로 가야 해. 몇 초나 지났을까요? 수면 위로 머리가 떠올랐을 때 저는 숨을 크게 들이쉬었어요. 크아! 옆에서 선희도 떠올랐어요. 그녀도 숨을 헐떡였습니다. 민지, 민지 어디야? 저는 주위를 둘러봤어요. 30m쯤 떨어진 곳에서 리철민이 민지를 안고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여기! 리철민이 소리쳤어요. 민지가 울고 있었지만 살아있었습니다. 전부 살아있었어요. 다리 위에서 총성이 들렸어요. 물보라가 주변에서 튀었습니다. 저격수가 쏘고 있었죠. 물속으로! 선희가 외쳤어요. 우리는 다시 물속으로 잠수했습니다. 강물이 어두웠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죠. 그냥 앞으로, 앞으로 헤엄쳤어요. 숨이 차올랐을 때 다시 떠올랐습니다. 다리가 멀어져 있었어요. 100m쯤. 총성도 작아졌습니다. 저기, 강변으로. 리철민이 가리켰어요. 갈대밭이 보였습니다. 숨을 곳이었죠. 우리는 마지막 힘을 짜내서 헤엄쳤어요. 민지를 번갈아 안으면서요. 강변에 도착했을 때 전부 지쳐 쓰러졌습니다.
아, 아. 숨소리만 들렸어요. 갈대가 바람에 흔들렸습니다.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났어요. 오래 못 숨어. 찾으러 올 거야. 선희가 일어났어요. 옷에서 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어디로 가? 국경으로. 국경? 중국 국경 말이야? 아니, 몽골. 선희가 지도를 꺼냈어요. 방수 케이스에 들어있던 거였죠. 여기서 몽골 국경까지 80km야. 차를 구하면 2시간. 차를 어디서 구해? 저기. 선희가 가리킨 곳에 작은 농가가 있었어요. 불빛이 보였습니다. 농가에서 차를 훔치자고. 빌리는 거야. 돈은 줄 거니까. 선희가 걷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그녀를 따라갔습니다. 민지는 리철민이 업었어요. 아이가 지쳐서 잠들어 있었거든요. 농가에 도착했을 때 나이 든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조선족이었습니다. 선희가 유창한 중국어로 설명했어요. 우리가 북한에서 탈출한 사람들이라고. 목숨이 위험하다고. 부부는 망설였어요. 하지만 선희가 두꺼운 달러 뭉치를 내밀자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트럭이 있어요. 오래됐지만 굴러가긴 해요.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낡은 군용 트럭이었습니다. 하지만 충분했어요. 고마워요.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선희가 인사했어요. 할머니가 마른 옷을 가져다 줬습니다. 우리는 빠르게 갈아입었어요. 조심해요. 요즘 국경에 순찰이 많아요. 할아버지가 경고했어요. 우리는 고개를 끄덕이고 트럭에 올랐습니다. 선희가 운전했어요. 오래된 엔진이 덜덜거렸지만 트럭은 움직였습니다. 우리는 어둠 속으로 달렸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3시간 후 몽골 국경 근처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검문소에 북한 차량이 보였거든요. 저놈들이 여기까지. 리철민이 중얼거렸어요. 선희가 트럭을 멈췄습니다. 검문소는 못 지나가. 우회해야 해. 우회? 어떻게? 산을 넘어야 해. 걸어서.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민지가 걸을 수 있을까요? 얼마나 걸려? 2시간 정도. 해 뜨기 전에 넘어야 해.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우리는 트럭을 버리고 산으로 향했습니다. 민지가 눈을 떴어요. 아빠, 여기 어디야? 산이야. 조금만 걸으면 안전한 곳에 가. 다리 아파. 아빠가 업어줄게. 저는 민지를 업었어요. 가벼웠습니다.
10살짜리 아이가 이렇게 가벼울 수가 있나요? 마음이 아팠어요. 산길은 험했어요. 눈이 쌓여 있었고 바위가 미끄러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멈추지 않았어요. 멈추면 죽으니까요. 한 시간쯤 걸었을 때 리철민이 갑자기 멈췄어요. 형! 뒤에서 소리가 나. 저도 귀를 기울였어요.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군견이었어요. 추격이야. 빨리 움직여. 선희가 말했어요. 우리는 속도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민지를 업고 뛰기는 힘들었어요. 형, 나한테 줘. 리철민이 민지를 받았어요. 그가 더 빨랐습니다. 우리는 산등성이를 향해 필사적으로 달렸어요. 개 짖는 소리가 가까워졌어요. 뒤를 돌아보니 손전등 불빛이 보였습니다. 10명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 거기서! 중국어 고함이 들렸어요. 총성이 울렸습니다. 나무에 총알이 박혔어요. 숙여! 멈추지 마! 선희가 소리쳤어요. 우리는 몸을 낮추고 달렸습니다. 산등성이가 눈앞에 보였어요. 저 너머가 몽골이었습니다. 100m, 50m, 30m. 총알이 계속 날아왔어요. 하지만 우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산등성이를 넘었어요. 몽골 초원이 펼쳐졌습니다. 끝없는 평원이었어요. 별이 가득한 하늘 아래 초원이 은빛으로 빛나고 있었죠. 해냈어. 저는 무릎을 꿇었어요. 다리에 힘이 풀렸거든요. 아직 안 끝났어. 더 가야 해. 선희가 제 팔을 잡았어요. 맞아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었어요. 우리는 다시 걷기 시작했어요. 초원을 가로질러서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날이 밝았을 때 우리는 작은 마을에 도착했어요. 몽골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유목민 마을이었죠. 선희가 몽골어로 말을 걸었어요. 저는 그녀가 몽골어도 할 줄 안다는 게 놀라웠어요. 마을 사람들이 우리를 맞이해줬어요. 따뜻한 수태차와 양고기를 줬습니다. 민지가 처음으로 웃었어요. 아빠, 이거 맛있어. 그 말에 눈물이 날 뻔했어요. 우리가 탈출한 거예요. 정말로 탈출한 거예요. 하지만 완전히 안전한 건 아니었어요. 울란바토르까지 가야 해. 거기서 한국 대사관에 연락할 수 있어. 선희가 말했어요. 여기서 얼마나 걸려? 차로 10시간. 마을에서 차를 빌릴 수 있을 거야. 우리는 하루를 쉬기로 했어요. 모두 지쳐 있었거든요. 민지는 따뜻한 이불 속에서 깊이 잠들었습니다. 저는 게르 밖으로 나왔어요. 초원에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선희가 옆에 왔어요. 뭐 생각해? 많은 것들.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왜 죽은 척했어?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선희가 잠시 침묵했어요. 그게 필요했어. 필요? 김영철이 나를 죽이려고 했어. 당신을 통해서. 무슨 뜻이야? 당신이 나를 살아있다고 알면 행동이 달라졌을 거야. 김영철이 그걸 눈치챘을 거고. 그럼 당신도 죽었을 거야. 저는 그녀의 얼굴을 바라봤어요. 진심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나를 지키려고 거짓말한 거야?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어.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해했어요. 완전히 용서한 건 아니었지만 이해는 했어요. 민지가 내 딸이라는 것도. 언제부터 알았어? 처음부터. 선희가 대답했어요. 민지를 낳았을 때 당신 얼굴이 보였어. DNA 검사를 조작한 건 나야. 왜? 민지를 지키려고. 아이가 당신 딸이라는 게 알려지면 북한이 아이를 이용했을 거야. 저는 가슴이 아팠어요. 10년 동안 아버지가 아닌 척 살았던 거예요. 제 딸 앞에서요. 이제 어떻게 해? 한국에 가서 새 삶을 시작하는 거야. 당신, 나, 민지. 가족으로. 가족. 그 단어가 낯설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나쁘지 않았어요. 철민이는 같이 가야지. 그 친구도 이제 돌아갈 곳이 없어. 저는 뒤를 돌아봤어요. 게르 안에서 리철민이 민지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잠든 아이를 지키고 있었죠. 배신했던 동생. 하지만 끝까지 우리를 지켜준 동생. 형. 리철민이 나왔어요. 미안해. 진심으로. 알아. 저는 그의 어깨를 두드렸어요. 고마워. 민지를 지켜줘서. 리철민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처음 보는 동생의 눈물이었습니다. 형, 나 정말. 됐어. 이제 다 지난 일이야. 우리는 서로를 안았어요. 오랜만에 진짜 형제로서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음 날 우리는 울란바토르로 출발했어요. 10시간의 여정이었습니다. 끝없는 초원을 달렸어요. 민지가 창밖을 보며 물었어요. 아빠, 한국은 어떤 곳이야? 아빠도 가본 적 없어. 그럼 우리 같이 처음 가는 거네? 응. 같이 처음 가는 거야. 민지가 웃었어요. 저도 웃었습니다. 울란바토르에 도착한 건 저녁이었어요. 한국 대사관을 찾아갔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입니다. 보호를 요청합니다. 선희가 말했어요. 대사관 직원이 우리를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서류 작성, 신원 확인, 건강검진.
복잡한 절차가 시작됐어요. 하지만 우리는 안전했어요. 마침내 안전한 곳에 온 거예요. 일주일 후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했어요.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내 방송이 흘러나왔어요. 민지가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아빠, 여기가 한국이야? 응. 여기가 한국이야. 우리는 비행기에서 내렸어요. 공항 로비에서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리철웅 씨? 한 남자가 다가왔어요. 명함을 내밀었습니다. 국가정보원입니다. 당신에 대해 물어볼 게 많습니다. 저는 명함을 받았어요. 국정원. 한국의 정보기관이었죠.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건 또 다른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국정원 취조가 시작됐다. 그들이 보여준 사진 속에는 죽은 줄 알았던 김영철이 인천공항에 서 있었다. 3일 전 찍힌 사진입니다. 그가 왜 한국에 있죠? 그리고 민지 학교 앞에 나타난 수상한 여자. 당신 가족 중 한 명이 김영철과 접촉했습니다. 안전은 환상이었다. 악몽은 끝나지 않았다.